여기서는 음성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저를 따라서 GV60와 함께 대화해 보시겠어요? 먼저 실내 온도를 조금 바꿔볼까요? 실내 공기가 쌀쌀할 땐 자연스럽게 추워라고 대화하듯 얘기해 보세요.
더워.
결과값이 없습니다.
<laughs> 추워.
공조와 열선 설정을 변경할게요. 대화하듯 소통하니 GV60가 좀 더 세심하게 케어하는 느낌이군요.
좀 더 세심하게 케어해 주는 것 같아요.
얼마나 더 갈 수 있어?
괜히 멋스럽게 하는 것처럼.
잔여주행 가능 거리는 120km입니다.
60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얘기하셨던데
어떤가요? GV60가 마치 친구처럼 느껴지지
아니, 누가 그래요? 저
GV60?
않으신가요?
GV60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정말요?
GV60와 함께하는
네.
제네시스를 그렇게 좋아하시다고.
다른 주행 경험도.
사운드 하는 또 어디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gv60 공개되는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실사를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고자 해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우선 전면부를 보시면 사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일단 라이트가 이렇게 LED가 5개가 나오고요. 네, 방향지시등도 이제 똑같이 나오고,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쪽은 이제 코너링, 그 다음에 상향 어시스트, 네, 그런 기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게 제네시스 로고, 네, 로고가 이번에 새롭게 바뀌었죠. 음각을 좀 줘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변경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해당 색깔도 굉장히 이쁘긴 한데 지금 현재 저 무광도 있고 굉장히 이쁜 모델이 있거든요. 제가 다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 항상 아시겠지만 이제 휠이랑 브레이크 시스템 보시면 휠 같은 경우에는 21인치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 휠의 이제 각 자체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현재 이 가니쉬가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무광 재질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이드미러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반 사이드미러의 around view 기능은, surround view 기능은 이쪽에 카메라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 가니쉬가 아래쪽으로 투톤으로, 검정색 윤곽이 라인이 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가 있고, 이렇게 사이드 라인, 휀다 라인이 약간 좀 EV6 휀다 라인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기 충전, 여기에 지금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전동으로 올라오는 타입이고요. 닫을 땐 이렇게 닫고 다시 누르면 올라오고요. 그리고 충전, 충전 이제 잔량 표시, 그 다음에 일반 충전이고, 이제 급속을 꼽을 땐 이렇게 밑에 빼가지고, 이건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오닉이나 이제 EG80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잡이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뺄 때 어떻게 빼냐면 이 손톱으로 여기 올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줘서 쉽게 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테일 램프가 이 면발광 타입인데 LED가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어요. 네, 야간에도 볼 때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일러에 굉장히 야간에 볼 때 굉장히 진짜 이쁩니다. 왜냐면 브레이크 등 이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네, 브레이크 등 자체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밝게 나오죠. 네, 굉장히 밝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간에 볼 때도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가 이제 스포일러 부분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네시스 로고, 네, 로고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gv60, 네, 이런 표시가 있고요. 이 트렁크 개폐 스위치는 여기 아래 전동으로 이렇게 열리면서 이제 트렁크 세이브 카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V2L 기능을 아실 거예요. 네, V2L 기능이 있고요. 밑에 아래쪽은 이게 카바 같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들리진 않는구나. 이건 뭘까? 카바가 이렇게 닫혀 있는데, 일반 모드 같은 경우는 여기 트렁크 쪽에서 이 2열 시트를 reclining 할 수가 있는 기능 스위치 같은 거는 따로 없어요. 그리고 이 11V, 네, 11V 이고요. 이번에 좀 획기적으로 좀 변경된 게 뭐냐면 트렁크 등이 양쪽 좌우측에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그 다음에 좌측 여기에도 있고, 네, 두 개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 밑에 범퍼 하단 아래쪽으로 이렇게 LED로 리피터 위에, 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를 한번 타볼게요. 실내 타기 전에 이 운전석 도어 트림을 보시면 이렇게, 네, 이 제네시스가 요런 부분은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핸들이 이번에 요런 식으로 디자인이 나왔는데 요게 굉장히 큽니다. 예, 요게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생긴 부스트 기능, 예, 부스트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그리고 계기판, 네, 계기판이 이렇게 있고, 이 방향지시등 스위치하고 그 다음에 와이퍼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제네시스하고 동일합니다. 여기 이렇게 느낌이 제가 좋다고 말한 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기. 네, 공조기가 굉장히 작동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터치로도 되고요. 공기청정, 네, 뭐 오토 모드, 온도 조절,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이 아래에 향해 있습니다. EG80하고 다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이 앞에 이쪽에 지문, 네, 이런 식으로, 네, 색깔 바뀌죠. 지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iDrive 돌릴 수 있는 거, 네, 기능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돌릴 수 있는 거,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살짝 요게 수동으로 시동이 안 걸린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느냐 물어보시는 분 많으신데 안 움직여요, 절대. 예, 절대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만지면은, 아, 예. <laughs> 그리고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열선 핸들, auto hold, surround view, 네, 주차 파킹 어시스트 이렇게 있고요. 컵 홀더 플레이트가 이제 카바가 없어요. 이 카바가 없는 건 조금, 예. 그리고 이제 이쪽 아래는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저 아래쪽은 지금 보시면은 이번에 USB 충전 잭 타입이 일반 USB가 아니라 이제 C타입으로 바뀌었어요. 네, C타입으로 바뀐 게 이번에 제 큰 장점입니다. 이 C타입으로 바뀌면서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페달들이 지금 보시면은, 네, 제네시스, 네, 그 그릴을 형상화하는, 네, 그런 알루미늄 페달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오닉이랑 똑같이 이렇게 열립니다. 하지만 깊이는 조금 아쉽습니다. 예, 깊이는 좀 아쉬운데 이렇게 열린다. 슬라이딩 방식으로 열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뱅앤올룹슨, 뱅앤올룹슨 그리고 스웨이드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어요. 달라. 완전 다른데? 2열 쪽에 도어 트림을 보시면 cup holder plate, 네, 컵 홀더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문 잠구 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열선 버튼, 네, 윈도우 스위치 굉장히 크죠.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2열 창문까지도 전부 다 이중접합, 네, 이런 식으로 잘 보시면, 네, 이중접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1열도 당연히 이중접합이죠. 그 뒷좌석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실내를 타보면 공간 활용도는 솔직히 아이오닉보다는 조금은 좁은 것 같습니다. 예, 공간 활용도도 조금 좁아요. 그리고 천장, 네, 파노라마 비전 루프죠. 네, 비전 루프입니다. 열리지는 않고요. 이런 식으로 스위치가 있는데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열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오닉과 똑같이 동일하게 그냥 비전 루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충전 C타입 바뀐 거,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사물함 자체가 앞에랑 연결되어 있어요. 앞에랑 연결되어 있긴 한데 중간에 경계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그물망이 있고, 그 다음에 그물망이 있고 경계석이 있죠. 시트 조절할 수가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 도어에 이제 뱅앤올룹슨 스피커 시스템 이렇게 있고요. 2열을 한번 눕혀 볼게요. 자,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공간 활용도가 지금 현재 잠깐 요거를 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번 모델은 디지털 사이드미러 달려있는, 네, gv60, 네, 무광 색깔입니다. 일단 전면부랑 뭐 그런 부분은 거의 다 비슷하고요. 일단 가니쉬는 색깔이 다 동일하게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차들 색깔이랑 상관없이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휠의 디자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예전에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로고가 있었는데 이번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사이드 미러가 로고는 없어요. 네, 로고는 없고 이런 식으로 카메라 타입, 그 다음에 surround view, 네, 카메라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무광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지금 현재 gv70 무광 색깔하고 동일하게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주유구도 뭐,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 있죠. 그렇게 닫아도 돼요. 네, 그럼 닫힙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를 보시면 아, 저 이 색깔로 하려고요. 아, 너무 이쁜데요? 네, 너무 이뻐요. 그리고 후진등도 저 아래쪽에 향해져 있고 이렇게 굉장히 이쁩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해당 모델은 비전 루프가 없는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장이 지금 이렇게 막혀 있죠. 네, 그리고 실내 내장재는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네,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카본 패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시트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이드 미러. 네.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이제 흰색 바탕으로 굉장히 많은 좀 포인트를 줬는데 얘는 그냥 블랙으로만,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뱅 앤 올룹슨 트위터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돌아가진 않네요. 네, 이런 식으로 도어 반사경이 여기 달려 있으니까 굉장히 머리는 좋았어요. 근데 도어 두께가 조금 얇아 보이는 느낌이 들긴 해요. 그리고 흰색 무광도, 자, 이런 식으로 사이드미러, 화질이 기존의 아이오닉 5랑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그다음에 사이드미러를 접을 수 있는 스위치, 네, 방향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목조목하게 약간 아기자기하게 약간 좀 귀여운 캐릭터로 좀 만든 것 같아요. 네. 요즘에 현대가 캐스퍼도 그렇고 굉장히 그런 느낌 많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EV6 <laughs> EV6, 네, 이렇게 지면 행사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 옵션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색깔도 그렇고 좀 보고 있는데 좀 다양한 색깔이 더 전시가 되어 있어서 좀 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운 감이 좀 있어요. 근데도 여러분들이 아마 실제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이쁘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제네시스 gv60 아시죠? 제네시스 전기차 클럽 아래 URL로 가입 많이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